반송성당 초등부 복사단에 입단할 호명되는 어린이들은 예, 여기 있습니다라고 말하며 제단 앞으로 나옵니다. 안동현 요셉,
예, 여기 있습니다.
이서연 세실리아, 이지아 율리안나, 이준성 안토니오,
예, 여기 있습니다.
최서아 디아나, 이성윤 가브리엘,
예, 여기 있습니다.
김혜린 소아데레사, 이찬서 베드로,
예, 여기 있습니다.
배수민 마리아,
예, 여기 있습니다.
김규민 라파엘,
예, 여기 있습니다.
김미나 미카엘라.
예, 여기 있습니다.
사제는 오늘 초등부 복사단에 입단하는 어린이들에게 앞으로 수행하게 될 봉사 직무를 충실히 수행해 나아갈 것인지 묻습니다.
사랑하는 신입 복사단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은 성령의 은사를 받아 교회 안에서 봉사하기를 원합니까?
예, 원합니다.
여러분은 미사 성제 안에서 사제를 도와주고 신자들의 선익을 위하여 각자에게 맡겨진 직무를 겸손과 사랑으로 수행하겠습니까?
예, 수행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주일 미사를 빠지지 않고 매일 기도를 열심히 하며 일상 안에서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갈 것을 약속합니까?
예, 약속합니다.
사제는 복사단에 입단하고자 하는 어린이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께서 미사 속전리에 봉사하도록 뽑으신 모든 종들에게 강복하시어 이들이 자신에게 맡겨진 직무를 충실히 수행하고 그리스도를 선포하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드릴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합시다. 미사 성제 안에서 사제를 도와 봉사하도록 뽑으신 이 어린이들에게 강복하시어 이들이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묵상하며 언제나 거룩한 제대에 봉사하여 믿음과 사랑으로 끊임없이 자라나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데 이바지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오늘 복사단에 입단한 어린이들이 주임 신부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신입 복사단 어린이들은 뒤로 돌아서십시오. 오늘 미사에 참석해 주신 신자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복사단 어린이들은 뒤로 돌아서서 제대 위로 올라가십시오. 이것으로 초등부 주일학교 신입 복사단 입단식을 마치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 형제 여러분, 와서 부활하시며 우리를 초대하시는 하느님 아버지께 필요한 은혜를 간절히 청합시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일체의 근원이신 주님, 반석 위에 세우신 주님이 교회를 지켜주시어 그리스도인들이 갈등과 반목에서 벗어나 다양한 모습으로 복음의 풍요로움을 보여주게 하소서.
우리나라의 평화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평화의 주님, 분단의 아픔을 안고 살아가는 저희 민족을 굽어 살피시어 지난 세월의 상처를 치유하여 주시고 한 민족으로서 화해와 협력의 길로 나아가게 하소서.
고통받는 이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은총의 주님.